작년에 2월 달에 서울고법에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동성 부부에 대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취소 처분 이게 내려졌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동성 부부인데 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질병이 생겨서 병원에 긴급 치료를 받아야 될 경우에는 보호자 권리를 행사할 수 없었는데 피부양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가 이제 열리는 길이 열리는 그런 이제 판결이었습니다. 그런데 공단에서 여기에 대해서 또 상고를 또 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법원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알고 계세요?
예, 알고는 있습니다.
아, 알고 계세요? 우리나라가 최근에 계속 십몇 년 동안 해외 입양 최다 국가 10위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원인이 많다고 생각해요. 해외 입양 그렇게 많이 하는 거 알고 계세요?
좀 많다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네, 10위 안에 계속 계속 들어갔는데 이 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양성 부부와 그 자녀로 구성된 전통적인 가족 있잖아요. 이 가족을 중심으로 우리 사회의 법이나 제도나 문화 이런 것들이 너무 고착화돼 있어서 예를 들면 비혼모나 비혼부가 아이를 낳게 됐을 때 자기가 양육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게 이제 입양의 길로 나가는 걸 사실상 강제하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저의 분석에 동의하십니까?
예, 그것도 하나의 가능성 내지는 충분한, 예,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예요. 예. 2001년에 제가 알기로 네덜란드에서 이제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고 나서 지금 전 세계에서 동성 결혼 합법화한 나라가 36개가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세계적인 추세는 이제 가족 그 형태의 다양화 이런 것들을 점점 확대해 나가고 있는 추세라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생 문제가 국가적 과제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예,
심각한 문제죠.
예, 그렇습니다.
반드시 해결해야 되죠.
예.
네. 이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법으로 최근에 얼마 전에 프랑스 인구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국은 너무 가족 그 형태가 되게 경직돼 있다. 그래서 가족제 제도와 형태의 유연화 이런 게 저출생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해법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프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 다양한 가족, 혼외 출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허용하고 나서 출생률이 급격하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기본적인 어떤 그 인권, 가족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구성할 권리, 보장한다는 측면에서 그렇고 이런 다양한 가족 제도를 허용하는 그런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사법부에서도 이런 고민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여기에 대한 후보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전적으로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취지, 말씀하신 취지는 다 동의를 합니다. 다만 그걸 실제로 법률화하고 제도화하는 과정에서는 좀 더 신중하게 여러 가지 사정들을 살펴야 되지 않을까, 현재로서 이 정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첫 번째 도입부에서 예를 들면 동성 부부에 대한 국민건강 피부양자 권리 있잖아요.
예.
이런 것이 일단 2심에서는 어쨌든 항소심에서는 인정이 됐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후보자님이 긍정적으로 동의하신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예. 아닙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건에 관해서는 지금 대법원에서 진행 중이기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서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견해를 밝힌 것이라고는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사건에 대해서는 아니지만 다양성에는 동의하신다.
예. 전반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